부산에서도 도심 속 장미꽃을 구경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. 화명신도시에 조성된 장미공원에 1만 그루가 넘는 장미꽃이 펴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박재한 기자입니다.
부산 유일의 장미공원입니다. 장미 종류만 49종, 1만 그루가 넘는 다채로운 색상의 장미가 꽃을 피웠습니다. 나들이 나온 시민들도 꽃의 매력에 흠뻑 빠집니다.
한 도시에 장미가 있다는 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애들도 같이 있고 그리고 어른도 같이 볼 수 있고 또 동물도 이래 같이 산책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.
이곳은 2002년 화명동 신도시를 개발하면서 공공청사 부지로 지정된 곳입니다. 장미공원으로 탈바꿈한 건 지난 2013년입니다. 이곳에 장미가 심어지기 전에는 아파트 숲에 둘러싸인 텅 빈 공간으로 방치돼 있었습니다. 북구는 당시 시비 5억 원을 투입해 장미원을 조성했습니다. 5,700평 규모로 전망데크와 운동시설, 조형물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
또 우리 아파트 주변에 가까운 곳에 이렇게 저희들이 이렇게 꽃도 구경할 수 있고 쉼터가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.
올해는 시비 1억 원을 들여 500제곱미터 땅에 장미 2,700주를 추가로 심었습니다.
사실 개발이 전혀 되지 않고 사실 어두컴컴해가지고 밤 되면 나오기가 참 어려웠는데, 사실 개발되고부터 이제 등을 달고부터 해서 우범 지역에서 아주 주민이 그 휴식적인 공간, 특히 그 공원이 되어버렸습니다.
도심 속 가까운 곳에서 찾을 수 있는 장미공원이 지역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박재한입니다.